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드입니다. 자, 오늘의 게임은 을지의 히어로입니다. 자, 을지의 히어로 다시는 안 하려고 했는데 최고 점수를 또 찍었습니다. 무려 504점. 드디어 요정을 구했습니다. 근데 위저드는 자, 504점 가서 보스에서 죽었거든요. 진짜 보스가 엄청 빡세요. 진짜 일반 보스도 엄청 컸잖아요. 근데 500점대 보스는 일반 보스보다 조금 더 커요. 조금 더 큽니다. 그리고 밀어내는 게 이제 두 개가 돼가지고 좀 까다로워요. 한 개는 그나마 버틸 수 있는데 두 개는 좀 더 까다롭거든요. 그래가지고 죽었습니다. 떨어져서, 밀려서. 아, 진짜 그 밀리는 것만 없었으면 깼는데, 밀리는 거 한 개만 있었어도 깼는데. 제가 이제 저번에 현질을 했지 않았습니까? 요 선나이트 하고 요 레드 남작을 이제 구하고 타워를 4레벨까지 업그레이드 했었는데 그때 현질을 해가지고 이번엔 또 현질 또 했습니다. 현질 또 해가지고 타워 6레벨까지 업그레이드 하고요. 최고 점수까지 또 찍고, 그리고 또 뭐했지? 그리고 또 타워만 업그레이드 했죠. 예, 타워 업그레이드 했고 6레벨까지. 진짜 비싸더라고. 50개가 필요해, 6레벨 하려면. 이 아마게돈 스피어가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보니까. 근데 저는 아직 이거를 못합니다. 별이 100개가 필요해요. 이거 점점 더 현질 게임이 돼가고 있는데? 이거 진짜 이거 헬멧 중에서 이게 상자에서 다 나와야지. 상자에서 안 나와서 개빡친다. 그러면 1200원은 주고 사야 돼. 아, 그리고 이것도 샀죠? 현질하면서 요 유니콘까지 샀습니다. 근데 뭐 이게 상자에서 나오는데 상자에서 계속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답답해서 샀어요, 요 유니콘. 유니콘이 이제 그 을지의 히어로 메인 거기 써있는 거 봤죠? 아니, 그 그려져 있는 거. 자, 일단 저는 선나이트. 자, 일단 요정을 구했으니까 요정 한번 능력 봐야죠. 능력 한 번도 안 봤거든요. 자, 요정 방금 구해가지고 504점까지 가서. 아, 이제 동료 중에 이제 wizard밖에 안 남았네요. 공주, 독수리, 엘프, 요정, 레드 남작 요 5개 다 구했고 wizard밖에 안 나왔습니다. 일단 요정 한번 써볼게요. 얼마나 좋은지. 내가 너 얻으려고 내가 얼마나 개고생했는지 알아. 너 안 좋기만 해봐. 나 안 좋으면은 진짜 나 안 좋으면 나 망하는 거야. 그게 처음부터 투창. 방금 무슨 빈 발사 했는데요?
야, 좋은 건가? <laughs> 잠깐, 이거 방금 다 한 방에 죽였는데? 여기 있는 애들 다 죽였어요. 아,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그게 싸지는 게 아니라서 좀 안타깝네. 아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제 생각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안 좋은 것 같아요. 어쩔 땐 좋고 어쩔 땐 안 좋아요. 오케이, 플레일. 투창이 2레벨이니까 투창 쓰도록 하겠습니다. 야, 요정 내가 더럽게 힘들게 구했는데 더럽게 안 좋으면 <laughs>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좋아? 레드 남작은 이제 저기 있을 때 그게 랜덤이 아니라 폭탄이 저기 있을 때만 그렇게 발동하는 건데 얘는 랜덤이네요. 발동 조건이. 아, 지옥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무기 레벨이 너무 낮아서. 뭐야, 무기 레벨이 너무 낮아서. 아, 잠깐만, 이건 아니지. 여러분, 요 스킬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요 스킬 이름이 묠니르예요. 묠니르. 왔다. 이거 토르 망치인데 묠니르야. 이게 묠니르. 토르 망치를. 아니, 토르 망치를 해. 토르 망치. 근데 인피니티워에서 도끼로 바뀌었죠. 스톰브레이커로. 이거 완전 이게 돌리는 조건도 똑같거든요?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조건까지 똑같아. 이거 진짜 묠니르예요. 이렇게 돌려서 빨리기. 오, 좋아요. 묠니르 이거 그거 좋거든요, 공격력. 오케이. 와! 와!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진짜. 자, 그리고 드래곤 보여드릴게요. 드래곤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이게 시간만 조금 더 길게 가면 좋은데 너무 짧게 가요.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 하고 4. 좀 시간이 짧아요. 이거 발동되는 조건이. 아, 이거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죽을게요. 그리고 다른 스킬. 요거 타워 레벨 4 요것도 꽤 좋거든요. 이게 보스 잡기에 꽤 좋아요. 이게 플레일이랑 이랑 겁나 어울립니다. 쓰고 이렇게 하면 개 좋아요, 이거. 솔직히 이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이제 타워 3레벨 도끼. 허짜! 죽을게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타워 2레벨. 이거는 그렇게 좋진 않는데 뭔가 좋은 것 같은 느낌? 아, 잠깐만, 이렇게 죽을 줄이야. 무기 안 먹을게요. 어차피 이거 보여드릴 거니까. 허차! 허짜! 다시 죽고. 타워 1레벨. 타워 1레벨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거 이름 뭐였지? 매직검, 매직검. 매직검. 대왕 스워드! 이거 나쁘지 않아요. 아까 그것보다는 뭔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No, no, no! 투창 2레벨. 투창 잘 나오는 맵인가요, 여기? 따다다다다다! 하. 제가 그래도 고수는 아니지만 중수 정도는 되지 않습니까? 500점 넘은 거면은? 오케이. 아, 잠깐만. 나 묠니르로 설정 안 했네. 나 묠니르가 제일 좋은데. 인정? 묠니르가 제일 좋음. 아, 안 돼. 묠니르로 설정. 잠깐만, 다시 죽을게. 다시 죽을게. 미안. 나 레드 남작으로 설정 여태까지 안 했네. 요정! 나쁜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보기 모습부터 좀 촌스럽더니 이거. 역시 현질과 공짜는 다른 건가? <laughs> 현질과 공짜는 다르네요, 역시. 아, 이거 표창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지금 처음 템이 너무 안 좋았어. 오케이, 플레이 괜찮아. 제가 여기서 좋아하는 그 능력이 flail이랑 투창입니다. 투창을 제일 좋아해요. 그 다음 flail, 그 다음 표창, 그 다음 검. 검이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레드 남작 사기 아닙니까? 얘는 이제 저기 있을 때만 발동해서 얘는 사기해. 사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몇 개를 떨어뜨리니? 와, 6개 떨어뜨렸어. 이런. 와, 사기네. 레드 남작은 역시 사기입니다. 이 판 끝나고 유니콘 한번 써볼게요. 야, 지금 몇 시냐? 와! 레드 남작이 나 살려줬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flail로 막은 건가? 저 입 벌리는 애, 걔 있죠? 걔 입 벌렸다가 앙 다물었다가 입 벌렸다가 다물었다가 걔한테 flail이 엄청 좋습니다. 진짜 그 걔 앞에서 flail만 하면은 걔가 바로 죽어요. 솔직히 초보들은 그거를 제일 못, 그거를 처지한다고 해야 되나 못 처지한다고 해야 되나? 그걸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제 flail 있으면은 걔는 끝입니다. 얘 해적왕이야? 뭐야? 토르입니까 이거? 토르야? 아, 저 dragon 먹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안 먹었다. Dragon이 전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flail 어쩔 수 없이 flail 써야겠네요. 아, 에픽 상자 공간 없어서 못 먹음. 아, 망할. 나 팩에 저거 해놨어야 되는데. 나 저 상자 언제 먹었지? 나 먹은 기억도 없는데? 영상 다시 봐야겠다. 따! 거미 3레벨이야? 아, 거미 3레벨. Flail 갈게요. 투창은 아직 1레벨이라 보스 때는 투창. 여기에다 묠니르를 안 써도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보스는 엄청 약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묠니르 안 써도 됩니다. 두 번째 보스도 안 써도 되긴 하지만 그냥 쓰겠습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는 무조건 안 써도 돼요. 얘가 진짜 맷집이 진짜 안 좋기 때문에. 투창 1레벨로 아까 몇 방 때려서 죽인 거 보셨죠? 아, 쟤 아니, 하필이면 얘가 풍차 있는데. 아, 잠깐만, 얘 한 방에 죽여야 된다. 쟤 한 방에 죽여야 돼. 한 방 꽂혔고요. 망할. 자, 유니콘 써볼게요. 자, 유니콘. 유니콘. 유니콘도 꽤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이것도 뭐 현질빨이지만. 일단은 템은 랜스, 투창, 수리검? 수리검 맞나? 로켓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리검 맞다. 저는 솔직히 로켓 1레벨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게 3번 이상은 로켓이 좀 안 던져지고 한 3초 있다가 던져지기 때문에. 이것 봐, 3개밖에 발동 안 되고 또 시간. 오케이, 투창. 투창은 계속 막 눌러도 계속 발동됩니다. 투창 좋아, 투창. 이거 먹으면 안 된다. 허다닥. 오케이. 유니콘으로 신기록 가면 나 이제 썬나이트 안 써. <laughs> 아니, 유니콘으로 신기록 가면 썬나이트는 쓰긴 할 거예요. 왜냐면 이게 업데이트 되면서 밤낮 개념이 생겼기 때문에 그걸 쓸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냥 무시해주고. 투창 2레벨 좋아. 오케이. 아, 랜스 쓸까? 랜스도 많이 좋아했었는데. 많이 좋아했었는데. 과거죠? 그러니까 전 투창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랜스! 진짜 오랜만에 써본다. 제가 랜스를 안 쓴 지 엄청 오래됐거든요. 보스 여기. 묠니르 안 날려도 됩니다. 그냥 투창으로 그냥 뚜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패주면 돼요. 두들겨. 랜스 2레벨? 잠깐만요. 아, 이게 죽이면, 유니콘을 죽이면 이게 이펙트가 다르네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렇게 갈라지네. 아, 로켓이 2레벨이 됐네. 아, 잠깐만, 나 또 폐기 안 했잖. 야, 이거 살 수 있어. 이거 살 수 있어. 저 이렇게 해서 많이 살아왔거든요. 이렇게 떨어져서 살 수 있어요. 보셨나요? 이런 꿀팁. 뭐 이거 고수, 이거 뭐 300점 넘으신 분들은 이거 거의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다는 아니지만 거의 다. 아, 야, 유니콘 좋은데? 야, 입 벌리고 있는 얘. 아, 이거 플레이 필요한데. 오케이, 통과했죠, 그냥? 입 벌리고 있을 때 그냥 가면 됩니다, 쟤는. 이거 안 맞아요. 점프할 때 이렇게. 오케이. 타이밍이 중요해서. 아, 얘가 오케이. 여기다가 묠니르 한 방 날려주고 계속 때리세요. 오케이. 좋아. 아, 에펙 상자 또 있네. 아, 진짜 나 약 올리는 거야, 뭐야. 아, 잠깐만. 나 이러면 안 되잖아. 나 이거. 아, 근데 도끼도 묠니르랑 그거 공격력이 똑같아요. 괜찮아.
오케이. 249점. 안 돼. 유니콘 꽤 좋은데요? 썬나이트가 좀 더 좋다고 해야 되나? 썬나이트가 이제 새로 나온 거니까 이게 더 좋긴 한데 유니콘도 그 다음 좋은 것 같습니다. 레드 드래곤도 좋다고 하는데 레드 드래곤은 절대 현질 안 하면 살 수 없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뭐 템도 투창도 없고 그래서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멋있긴 해요 얘가. 투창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 여기다 투창 넣으면 완전 사기겠지? 솔직히 여기다 투창 넣으면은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들 다 들어갑니다. 제가 플레일, 투창, 로켓 이렇게 세 가지를 좋아하는데 다 들어갑니다. 근데 그게 다 들어가는 캐릭터가 없어요. 왜냐면 그게 제일 좋으니까. 자, 막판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첫 아이템으로 검? 차라리 수리검 나오지. 지옥 갈게요. 초반엔 지옥 가는 게 좋아. 와, 저기서 죽을 뻔했다. 진짜 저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 저기서 죽으면 진짜 초보라고 알려지거든요? 초보로 저긴 꽤 그냥 막 가도. 솔직히 저긴 너무 느리게 나와가지고 따닥땅 기다려주고. 요거 기다려줘야 돼요. 꼭. 안 기다리면 안 돼. 이거 지금 오케이. 솔직히 500점 넘었는데 지옥 못 깨면 안 되죠? 자, 이 타이밍 아니야 지금. 이 타이밍이야, 이 타이밍. 이 타이밍은 뭐야? 지옥 못 깼네. 자, 그러면 일단 부활해가지고 달려보자! 자, 다 왔어요. 아, 저 하나 못 먹었어. 오케이, 일단 플레일이랑 투창 2레벨 됐거든요? 오케이. 어허.
오케이. 오! 맞는 줄 알았네. 씨. 아, 깜짝 놀랐네 이거. 얘는 묠니르. 야, 금방 죽네. 아, 투창 3레벨이구나. 언제 3레벨 됐냐? 여기서 제발 투창. 아, 수리검 나왔어. 차라리 검이라도 나와주지. 아, 쟤 까다로운데 저애. 지금. 오케이. 아! 어! 와, 살았다. 투창 4레벨. 오케이. 좋아. 나쁘지 않아. 템 잘 나오고 있거든요. 아, 수리검 2레벨? 수리검 4렙만 돼도 꽤 좋거든요? 수리검이 근데 초반 때는 꽤 안 좋아요. 근데 4렙 되면 좋아. 4렙부터 계속 좋아져요. 와. 거미 2레벨. 안 돼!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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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돼! 아. 자, 다음에는 위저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썬나이트가 사기다 보니까 점수가 팍팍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썬나이트로 200점은 좀 기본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왜 못 갔지? <laughs> 자, 하트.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